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노트북과 태블릿을 따로 쓰다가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고 싶은 마음에 아이패드 프로 13 M4를 직접 사용해봤어요. 13인치지만 두께가 얇아 집 안, 외출 시 모두 편리하고 화면 베젤이 얇아 영상이나 사진 작업 시 몰입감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영상 편집, 문서 작업, 간단한 게임까지 무리 없이 돌아가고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 연결 시 휴대용 노트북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스피커 성능과 Face ID, 애플 펜슬 필압 감지 덕분에 영화, 음악 감상과 그림, 편집 작업까지 자연스럽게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공식 판매처에서 가격과 혜택을 확인하고 댓글란에서 10% 카드 할인 적용 방법과 조건까지 확인하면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